성매수 혐의로 공공장소에서 단속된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공공장소 단속은 공공질서 유지 차원에서 이루어지므로 단속 현장 상황과 절차의 적법성을 우선 확인해야 하며 과도한 신체 검사, 불법 촬영, 언어폭력 등 인권 침해 여부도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단속 당시 상황을 정확히 기록하고 가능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조사 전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진술 전략을 세우고 불리한 진술은 피하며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단속이 적법하게 이루어졌더라도 혐의 성립 여부는 금전거래, 성적 행위 여부, 단속 당시 대화 내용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므로 사실관계를 객관적으로 해명하고 방어 논리를 체계적으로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며 초기 대응에서 전문 법률가와 협력해 인권보호와 방어권 행사를 동시에 추진하는 것이 사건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